미안을 갑시다. 뭐 먹을래? 카라멜로 뭐 있더 더 있어. 일로 와봐. 언니 여기 마카롱도 있어. 여기 디저트 진짜 잘하는데요. 아이스크림 있다.
아이스크림? 나 아이스크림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.
근데 설마?
일주일. 나 어제 그 마지막 끼를 3시인가에 먹었어.
어. 새벽 3시?
아니, 아니, 아니.
놀래라.
<laughs>
<laughs> 놀래라. 오후 3시?
아, 내가 3시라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새벽인 거야?
<laughs> 언니 새벽 4시까지 안 자잖아. 다음날 아침에 문자가 와 있는데 막 새벽 4시야. <laughs> 이 언니 안 자.
아, 그때 너무 외로워.
매워?
친구가 없어. 다 보내도 다 일이 안 사라져.
다 자니까.
그냥 초록색 치타 아니야?
약간 도깨구리 같지 않아? 입으면 독 있을 것 같은 개구리.
어, 그 뭐지? 아, 저렇게 생긴 애 있었는데?
그러니까.
화려하네.
아빠 있어. 빤딱빤딱.
If you can read this.
If you can read this, you are too close. 어쩌라는겨?
그니까.
<laughs> 올라가자.
<laughs> 발에 너무 가깝다는 걸까?
아, 발을 너무 가깝게 보고 있다고? 발을 너무 가깝게 보고 있다 그 말이야?
몰라, 나도.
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신발끈 매줄 때.
아니, 그러면 그냥 철벽 치는 거잖아.
그러니까 누구 썸 타는데 끝내고 싶을 때 저런 거 신는 거야.
<laughs>
니 꽃가옷이야 이거?
야, 손에다 끼고 다녀야겠는데? <laughs>
아, 손 잡을 때.
어, 어, 어.
<laughs>
가라고. 아,
뭘 찍는 걸까요?
여기 깨알 거울.
내가 안 보이는데?
어, 너 나왔어.
<laughs>
<laughs>
누군가는 언제든 가능해. 신발?
아, 쓰레기통.
왜 찍어?
나의 깔끔한 시민 의식을 보여주려고?
아, 이건 깔끔한 시인의식이 아니라 언니 이거는 개념이야.
말이 약간 이상한데?
개념이라고 이거는.
난 개념이 없기 때문이지.
잘 안 해.
<laughs> 고마워.
<laughs> 비 엄청 많이 온다. 우리 좀만 이따 가자.
비 온다.
비가 너무 많이 와요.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우리 어디 갈래요?
그니까 뭐 어디 시내를 일단 들어가야 되잖아.
시내로. 나 왜 시내라 들었지?
이미 시내야.
<laughs> 그러니까.
아니야. <laughs> 잘못된 브금.
비 노래가 뭐가 있지? 비에 맞는 노래.
사랑비?
사랑비가 내려와.
나 그거 몸이 왜 기억이 안 나냐? 나 어제 듣고
사랑했었던 어떤 네가 떠나간 적 있겠죠. 요즘 탓이라 날아온 적 있겠죠. 나 그래서 잡지 못했죠. 와.
I can deadlift.
I sprained my ankle at taekwondo.
I noticed.
Yeah, it's not great.
There we go.
Okay.
I think it's flipped.
No, it's not. How do you do it?
Yeah.